네, 오늘은 어둠을 넘어 여명의 빛으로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기 전에 이제 한 가지 사건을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신 이 사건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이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 사건은요, 이 오병이어, 오병이어 사건을 기록한 다음에 이 마태가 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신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이 뭡니까? 뭐죠? 다섯 마리에? 아니죠. 뭐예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죠. 예, 한 번 이렇게 혼란스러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이 배불리 먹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막 이제 메시아로 막 추앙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렇게 막 예수님이 뭐 병 고치는 은사, 뭐 가르침이 뭐 다른 랍비들과 다르다 막 이런 소문이 막 퍼져나갔는데, 그런 소문을 듣고서 예수님 앞에 딱 모였습니다. 근데 모였는데 예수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정말 이 마음 가운데 깊은 감동을 주는 말씀을 듣게 되고요. 또 병고치, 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병고침을 나음을 받으니까 이 은혜를 더 크게 받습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해주셨죠? 배불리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물질적인 축복도 이들이 경험하고 나니까 아, 이분이 정말 참된 메시아구나 싶어가지고 어, 예수님을 이제 막 공개적으로 막 이스라엘 사회 속으로, 사회 속에서 이 메시아로 막 모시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 때가 아니었어요. 아직 예수님이 공개적으로 메시아로 드러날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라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많은 무리들은 이 수많은 이 기적적인 체험, 은혜도 받고 배도 불러지니까 예수님을 이 메시아로 너무나도 추앙하고 싶었는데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고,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정말 이 참된 구세주가 아니라 자기들의 이 배부름을 채워주는 사람, 또한 병 고쳐주는 그런 기적을 행하는 사람 정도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메시아로 추앙받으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이 절에 가게 하시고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가게 하시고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테오라는 말인데 무슨 뜻이냐면 이게 잡아서 그냥 끌어낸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강제로 잡아다가 저 바다로 이끌어서 던진 것과 마찬가지예요. 아주 강제적으로 제자들을 이끌어내셨는데 왜 그렇게 했냐면 제자들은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고 말씀도 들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그 의미를 깊이 들었던 사람들이고 옆에서 배웠던 사람들인데, 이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잘못된 방향성과 잘못된 뜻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세우려고 하니까 이 사람들에게 뭐가 있습니까? 이 군중심리라는 게 있습니다. 제자들도 거기에 동조하게 될까 봐 예수님께서 그들을, 제자들을 강제로 잡아다가 끌어내가지고 저기 바다로 먼저 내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무리로 강제적으로 이끌어내신 것은 우리의 삶과 신앙 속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항상 모여있는 곳, 그건 시대를 막론하고요, 이 군중 심리가 작용되게 됩니다. 그러면 몇몇 사람들이 강하게 동, 강하게 하는 말에 동조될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감정적으로 휩쓸린 그 감정에 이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게 옳은 일이든 잘못된 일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또한 이 빠르게 변해간, 변화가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고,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접하게 되고, 또한 수많은 뭐 지역사회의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드러났던 게 저기 용인 에버랜드 푸바오가 떠난다고 막 울부짖는 막 사람들 봤을 때 전 개인적으로 뭔가 공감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그 푸바오가 왜 중국으로 갔는지 아십니까? 계약 기간이 끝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짝짓기 하러 간 거예요. 이 번식을 위해서 중국으로 간 거거든요. 근데 이 곰이 간다고? 에, 너, 엄연히 말하면 이 판다는 너구리 겁니다. 이 판다가 간다고 막 울부짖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봐서 뭐 물론 사육사분들은 이해가 갑니다. 먹이고 키우고 했으니까 정이 들었으니까 울 법도 해요. 근데 그 판다가 떠난다고 막 우는 그 사람들의 감정에 동조하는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동조가 되진 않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뭔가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가운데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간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도요, 거기에 휩쓸릴 수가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 사람들의 생각, 사람들의 감정 또는 시대의 흐름에 휩쓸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보다 지금 시대의 기준에 맞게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잠시 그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한번 다시 한번 되묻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만 합니다. 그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적용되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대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태도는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교회 안에 있다 보면 교회도 이 사람이 모이는 곳이다 보니까 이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주고받을 때도 있고요, 또 말이 여기서 저기로 막 옮겨 다닐 때도 있습니다.
특히나 그 가운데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 부정적인 말, 불평, 불만의 소리가 아주 손쉽게 전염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아주 급, 전염병처럼 급속도로 퍼져나가요. 그래서 건강한 성도라고 한다면 뭔가 이 불평불만이 나오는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뭔가 남을 헐뜯는 말이 오가는 곳에 있다면 그곳에 입을 앙 다물고 있거나 아니면 그 자리를 떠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만 합니다. 네, 저희 딸아이가 다니는 학교의 한 학부모님이 뭔가 막 이 부정적인 얘기나 아니면은 누구를 좀 이제 험담하는 얘기가 나오면은 입을 <clears throat> 이렇게 다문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면 우리도 그런 태도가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입을 앙 다무는 이 모습을 통해서 아, 뭔가 이 시간에 남을 헐뜯는 얘기에 저분이 공감하려고 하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고 나 또한 자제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어쩌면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어쩌면 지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들을 강제적으로 그 자리에서 내빼셨어요. 제자들을 내보내신 예수님은 이제 홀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죠? 바다에 있습니다. 딱 산과 바다. 이 장소만 놓고 보자면 어떻습니까? 굉장한 거리감이 느껴져요. 산과 바다. 굉장한 거리감이 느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내보내신 곳은 바다였는데 지금 제자들이 있는 바다는 그냥 바다가 아니에요. 지금 어떤 바다입니까? 바람이 굉장히 거스르는 바다, 파도가 강하게 부딪히는 바다였습니다. 성경 속에서 이 바다라고 하는 곳, 특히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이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혼란스러운 상황, 무질서한 곳, 악의 근원으로 묘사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로 그런 질서 없는 곳, 악의 근원, 이 혼돈의 장소로 내모셨습니다. 우리가 보냄을 받은 것도 이와 같습니다. 같습니다. 우리 삶의 터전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많은 곳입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더 많은 곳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강력하게 임하는 곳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질서가 지배하는 곳입니까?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몸담고 살아가는 곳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더 가득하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통치보다는 세상의 질서가 지배하는 곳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곳으로 보냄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해서 그곳을 하나님이 지배하는 곳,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곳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기 위해 우리를 이뤄나가는 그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우리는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수도 없이 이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이 도전받기도 하고 시험을 받기도 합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무리의, 무리의 이 충동에서 내빼셨으면서 이 제자들을 성난 파도가 있는 곳, 공포스러운 바다로 왜 내모셨을까요? 그 바다에서는요, 제자들이 뭐 서로 서로는 의지할 수 있겠지만 그 외에는 온전히 자기의 믿음을 붙들어야만 하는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짝지어 나중에 이제 뭐 전도대로 파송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병자와 귀신도를 내쫓게도 하십니다. 그들이 뭘 가지고 그렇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난 폭풍이 있는 이 바닷속에서도 동일해요. 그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바다를, 성난 바다를 잠재우거나 또한 그 위험천만한 두려움에 떠는 그 순간을 믿음으로 이겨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그 수많은 무리의 동조에서 제자들을 내빼어 가지고 바다로 던져, 막 던지신 거는 뭐냐면 그 가운데서 제자들의 믿음이 한층 더 성장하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 시험 가운데 있게 하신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 일을 통해 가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셨다는 겁니다. 토요일에 이, 이 영성 집회를 딱 하면서 강사 목사님이 전하셨던 말씀 중에 가장 가슴에 와닿았던 게 뭐냐면 막 중고등 학생 애들한테 어, 지금 행복하냐 물어보면은 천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행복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정상이래요. 행복하다고 얘기하는 애만 약간 그 아이의 삶을 한번 <laughs> 살펴봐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지난날 다시 한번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이 대학생, 청, 제가 청년들 맡고, 청년부를 맡고 있다 보니까 청년들에게 어, 대학생활 행복하냐면 힘들어 죽겠대요. 그러면 이제 중고등부 아이들 보면 어떠냐, 지금 자기들 행복한지 모른대요. 근데 본인들도 그 시절이 그랬거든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나중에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그때 그 시절이 다 아름답고 행복하고 좋은 순간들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세월을 지나면서 그 시간들을 거치면서 더 나은 사람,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똑같은 마음으로 제자들의 그 바닷 가운데로 내모신 거예요. 거기서 더 강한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의 상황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더 안 좋아집니다. 제자들이 바다로 나온 지 시간이 상당 부분 흘렀는데요, 지금 이 바다는 여전히 성난 상태이고 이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젠 해마저 떨어져서 밤 사경이 되었다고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밤 사경이 되었다는 건 뭐냐면 지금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그 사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미 해, 해 떨어진 지가 한참이 지났는데도 바다는 잠잠해질 줄 모르고 계속 성난 상태로 이 제자들이 탄 배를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새벽은 가장 어두운 시간입니다. 가장 어두운 새벽에 폭풍이 몰아치는 바다, 제자들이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깜깜한 바다에 바, 바람소리는 어마무지하게 들리고요. 파도는 서로 맞부딪히면서 자기들이 탄 배는 굉장히 넘실넘실 거렸을 겁니다. 야, 굉장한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거예요. 생명의 위협을 넘어선 공포감마저 그들을 엄습했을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폭풍우 가운데 있는 제자들이 탄 배의 모습, 보통 우리는 어느 정도로 상상하게 되냐면요. 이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러분들 이 그림만 봐서는 이 바다가 엄청 성난 것처럼 보여지나요? 그렇게 잘 느껴지지 않아요. 굉장히 그래도 좀 평, 그래도 이 파도가 좀 격양돼서 그린 곳에 어, 제자들이 탄 배가 있고 예수님이 그 위를 걸어가시는 것처럼 묘사되기도 합니다. 딱 이 정도 바다에서 생명을 위협을 느끼는 제자들의 모습, 딱 그림 정도의 바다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그저 상상할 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이 바다는 어떤 곳이냐면요, 우리가 한 이 분 정도 되는 영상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고 말씀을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Ебать, волна. Я ненавижу, когда дохуя.
Shut the fuck up. Oh, you catch it. That's fucking awesome.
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 바다 영상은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바다로 뽑히는 북해입니다. 이 북해가 영국과 노르웨이 사이에 있는 곳인데 굉장히 바다 자체가 어, 성나 있기로 유명한 바다예요. 막 폭풍우 속이 아니더라도 평상시 바다의 모습이 보통 저런 상태라고 합니다. 근데 비교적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등장하는 배경인 이 갈릴리 바다는 어떤 곳이냐면요, 그래도 좀 잔잔한 바다예요. 잔잔한 바다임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폭풍우, 태풍이 몰아치면 어떻게 됩니까? 파도가 엄청나게 넘실거리고요, 비바람 소리는 옆에 있는 사람 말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 굉장한 공포감을 들게 만듭니다. 저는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내심 예수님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예수님 정말 대단하신 분이긴 한데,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분이시긴 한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또 완전한 사람이시지 않습니까? 좀 사람 대 사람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영상 속 이 파도, 집채만한 파도가 막 넘어, 막 넘어오고 또 많은 컨테이너가 차 있는 그런 이 화물선들도 굉장히 구십 도로 막 꺾일 정도로 막 넘실넘실 거리지 않습니까? 근데 막 그런 험한 바다를 예수님이 걸어가셨다고 한다면 어땠을까? 갈릴리 바다도 굉장히 넓거든요. 그 넓은 바다, 폭풍 속에 있는 바다를 이렇게 걸어가실 때 이 집채만한 막 파도가 오면 예수님은 어떻게 가셨을 것 같습니까? 뭔가 막 다다다다 뛰어서 넘어가셨다가 내려오실 때는 막 워터 슬라이드 미끄럼틀 타듯이 쭉 내려오셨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일을 계속 반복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등산만 하더라도 어때요? 어때요? 힘들어요. 숨이 찹니다. 헬스장에 가면 이 천국의 계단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운동기구가 있어요. 이렇게 계단이 쉼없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계단이 있는 운동기구인데 한 이 분만 타도요 저 세상이 보여요. 막 땀이 막 삐질삐질 막 흘러내립니다. 근데 예수님은 막 그것보다도 더 심한 이 집채만한 파도를 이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이 있는 그 바다까지 걸어가셨, 걸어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을 해보니까 이 수많은 파도 장애물들을 넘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보니까 나름 재밌더라고요. 그 모습이 그때 어땠는지 이제 막 천국 가면 한번 물어보고 싶긴 해요. 예수님 어떻게 걸어가셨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뭐 발 내딛는 곳마다 갑자기 파도가 잔잔해졌습니까? 막 그렇게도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런, 그런 걸 떠나서도 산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험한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이 있는 곳까지 갔을 때 예수님의 체력이 상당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괜히 고난당하시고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신 건 아니겠구나 라는 그런 상상까지도 들어, 들게 되었습니다. 막 이 너무나도 이 악화되어 있는 이런 상황 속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가라, 걸어가셨는지 자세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그냥 걸어가셨다라고 기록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걸어가셨다라는 이 단어가 이 어떤 그냥 걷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뭔가를 짓밟으면서 나아가는 이 모습을 어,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바다를 짓밟으면서 걸어가셨다라는 건데, 이 짓밟으면서 걸어간다라는 건 무슨 행위냐면요, 정복행위예요. 예수님이 지금 사랑하는 제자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바다, 사랑하는 제자들을 두려움 가운데 떨게 만들고 있는 이 바다를 짓밟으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정복하면서 나아가셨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앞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정복하게 될 이 죄, 어두움, 사람들을 어두움 가운데 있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게끔 만드는 그 세상을 정복해 나가시는 모습을 이 물 위를 걸어가시는 장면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어두운 밤바다, 폭풍 후에 잠긴 바다, 생명을 위협하는 바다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다가가시는 예수님의 발걸음은요, 정복자의 발걸음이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친히 싸우시면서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가왔을 때 무서움에 소리치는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세요? 안심해라, 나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이라면 자비롭고 막 오래 참으시고 막 그런 분이셔가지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야, 안심해라, 나야, 그러니까 이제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폭풍우가 막 몰아치면서 빗소리, 바람소리, 파도가 막 철썩철썩거리고 있는 상황 속이에요. 그리고 밤 사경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서 이 말을 해줄 때는 어떻게 해줘야 됐을까요? 어두워서 사람이 잘 보이지 않는 순간이니까 이 얼굴을 진짜 가까이 다가가가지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옆에 있는 데서 그냥 얘기만 이렇게 얘기해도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소리를 치듯이 외치셨습니다.
이 폭풍우 가운데서 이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어요. 제자들을 향하여 안심해라, 나다, 너희의 선생 예수다, 너희의 구원자 예수다, 너희의 메시아 예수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소리친 거예요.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한 제자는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누구죠? 베드로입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이 부르짖음에도 응답한 믿음 있는 사람은, 믿음 있는 제자는 단 한 명밖에 없었어요. 베드로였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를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믿음 가지고 마주한 현실과 오늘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마주한 현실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베드로 하나를 제외하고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못한 것처럼 오늘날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계속 부르짖고 있습니다. 계속 부르짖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고 계시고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하여 부르짖으시고 기다리시는 예수님께 반응하지, 반응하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눈앞까지 다가오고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보다 내가 마주하고 내가 피부로 와닿고 있는 지금 이 현실이 더 두렵고 이거를 해결하지 못하면 내 생명이 영원히 꺼질 것만 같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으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보다 내가 살아가는 하루, 내가 맡고 있는 일, 그게 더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그곳으로부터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믿음으로 응답한 자는 예수님께로 다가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 속 베드로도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믿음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딛습니다. 하지만 삼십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했던 이 베드로라고 할지라도요, 이 무리를 몇 발자국 걷지 못하고 금세 주변 환경에 자신이 처해 있는 현실에 시선을 빼앗겨서요, 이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말씀에는 빠져가는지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이 베드로가 마치 그냥 풍덩 빠진 것처럼 생각을 하긴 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믿음이 흔들린다고 해서 바로 죽음의 바다로 풍덩이 아니라 이 죽음의 바다로 서서히 빠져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바닷속으로 이 빠져들어가고 있는 동안 예수님은 그 어떤 행동도 어떤 말씀도 어떤 반응도 하지 않으십니다. 지켜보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무리로부터 빼내어 죽음의 바다로 내모신 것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다로 서서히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지켜보신 것도 바로 그와 같은 이유에서예요. 베드로는 서서히 바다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주변 환경보다 이제 눈앞에 보이는, 이제서야 눈앞에 보이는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외침에 바로 손을 내미세요. 바로 손을, 그래서 즉시, 즉시라고 나와 있어요, 말씀에. 즉시 손을 내밀어서 그를 잡아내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든지 베드로를 구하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셨고 그럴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라셨던 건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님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베드로의 작은 믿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산에서 기도하고 계셨을 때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기도했다면, 구했다면 그 폭풍우 가운데서 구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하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말씀에 이 놋뱀 사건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기만 해도 구원을 받는 놋뱀은 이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조각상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스라엘 이 사건이 있었던 이 호르마라는 곳에 가면 이 놋뱀을 엄청 크게 지어놨어요. 이 실제로는 한 이 손가락만한 마디만한 장식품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을 달아놓고 이 놋뱀을 바라보기만 하면은 불뱀한테 물려도 누구나 살려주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많은 학자들이 이 이스라엘 군중들을 거의 한 육십만 명이 넘는 대무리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육십만 명이 모여서 이동하는 이 군집이 얼마나 넓고 크겠습니까? 이거, 이게 저 멀리서 보이겠습니까? 이 손가락 한 마디만한 게. 근데 그렇더라도 그쪽 방향을 향하여 내가 믿음으로 놋뱀을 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선을 향하기만 하면 살려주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똑같아요. 예수님이 산에서 기도하고 있을지라도, 제자들이 저 먼 바다에서 있을지라도 구하기만 했다면 구해주셨을 겁니다. 하지만 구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를 바다에서 건져내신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이 있는 배에 함께 오르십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제자들이 폭풍우 가운데 있었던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난 그 순간, 그리고 예수님의 배에 오르셨을 때, 그때쯤은 이제 여명의 빛이 떠오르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과 베드로와 같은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제자들과 베드로가 놓여있던 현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저마다 인생이 있고 저마다 살아가는 세상이 있습니다. 다 각자 살아가는 세상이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 부르짖고 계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만 붙잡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처한 현실에 흔들리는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작은 믿음을 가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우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과 어떤 상황, 폭풍과 몰아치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어둠이 우리 삶을 집어삼킬 것만 같다고 할지라도, 세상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 내몬다, 내몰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능히 정복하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여명의 빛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주한 현실을 뛰어넘어 도움의 손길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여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을 정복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